내가 쑥.
트위치 최초 울릉도 스트리머는 어떠세요?
어, 울릉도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.
영화 보려면 제일 가까운 포항시 지브이까지 배 타고 세 시간만 가야 합니다.
울릉도는 딱 그거밖에 몰라. 그 오징어 짱 많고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
그래도 얼마 전에 갓데리아가 생겼습니다.
아니 키키키키키키키키윽 마이크도 안 끄고 캠도 안 끄고 연두령 예전엔
이백 리. 어, 거기가 거기가 독도라는 것까지 알아요. <laughs> 오케이, 딱 거기까지. 그럼 됐어.
저도 유튜브에서 보다가 처음 와봤는데 유튜브 편집이 엄청난 거였군요.
뭐요? <laughs> 나 계속 그러면은 나 울 거야. 안 되겠구만. 편집자님, 휴가는 없던 걸로 합시다. 안 되겠네요. 당신의 그 비교하는 그런 나쁜 습관이 한 명의 선량한 편집자님을 힘들게 만들었어요. 어머, 어떡하지. 아이고, 연두 생방이 노잼이라서 편집자님이 더 일하게 생겼네. 아, 너무 안타깝다. 이제 편집자님은 다크서클이 삼 센티미터나 내려오고 신체 나이는 열 살이나 늙어버릴 거야. 그게 다 저 나쁜 시청자 때문이지. <laughs> 렌, 늙었다는 건 죄가 아니야. 아! <laughs> 죄야, 죄, 죄. 난 내가 아, 죄송해요, 아, 죄송해요. 히앗! 우와! 얘 이거 되게 개사기였네. 야, 데스윙 죽였다.
만 리칸 채널에서 회원님의 삼 개월 치과 치료비가 결제되었음을 알리세요.
저, 저 두발 하수인을 물리쳐야 돼.
<coughs> 죽였는데. <laughs> 갈라져라!
다 보래요 다 보래요 에베베베베베베.
두피여! 뽑혀라! 모근이여! 나의 이 연두의 이름으로 명한다.
종합병동이야, 십덕이야,
<laughs> 이 자식.
호야.
<laughs> 이거 뭔데? 왼쪽 왼쪽 표정 뭔데 저거? 아, 이런 거 왜 따냐고. 아니 왜 이거 뭔데?
제가 트위치 오고 나선 연두님 방송 계속
내가 무슨 코미디언이야. 아, 표정들이 표정들이 하나가. 엄마, 애들이 나 이거 못한다고 겁나 갈고. 아, 엄마 너무해. 아니, 내 편에 들어줘야지. 어떻게 그렇게 말해.
판타지 만든 회사라는데 난 한번도 해본 적 없는데 사전학습 하고 가야 되나?
도가 나아집니다. 제이 둠과 대표적으로 브루탈둠과 컴플렉스둠 엘씨에이가 있습니다. 브루탈둠은 메리 크리스마스예요.
어서 오세요. 나 지금 매우 쪽팔리거든요. 말 걸지 마세요.
아! 안 돼, 안, 안 돼, 안 지워지잖아, 이거. 여기였나? 여기 맞아?
연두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적성에 맞는 게임을 선물 받았다고 합니다.
와, 산타 할아버지 죽일 거야. <laughs> 죽일 거야. 가만두지 않을 거야.
살인마 연두.
아, 죽여. 너도. 좋았어. 놔! 놔! 다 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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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어.
정도면 신발이나 커다란 벽에 끼워 넣겠습니다.
오케이! 긁었다. <laughs> 이게 아닌데. 연두야, 그러면 안 돼. 연두야 똑같은 표정을 지으면 어떡해. 안 돼! 안 돼! 안 돼, 순간. 아, 순간 내가 얘가 이런 표정을 짓길래 저걸 보고서 따라했는데, 저걸 보고 따라했는데 옆에 비친 내 얼굴을 살짝 봐버렸어. 지금 여기 캠이 내 얼굴을 얼굴을 너무 끔찍해. 끔찍해. 이건 내가 아니야. 이건 내가 아니라고. 아! 아! 다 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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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긁어.
이 정도면 신발이나 커다란 벽에 끼워 넣겠습니다.
오케이! 긁었다. <laughs> 이게 아닌데. 연두야, 그러면 안 돼.